아마도 오늘 이 영상을 보지 않는 분들은 입시를 준비하면서 계속 똑같은 문제를 반복하게 될 거예요. 상담 전화로도 그렇고 방문해서 처음 학원을 오면은 가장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시작하면 늦은 거 아니냐 라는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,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짧게 준비한 친구들보다 오랜 시간을 준비한 친구들이 합격 확률이 더 높다는 건 사실이지만 그 오래라는 기간 자체가 이게 정해진 거는 아니라는 거죠. 예고가 보통 10월에서 11월 정도의 시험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3월달, 4월달, 뭐 좀 늦는다고 하더라도 5월달에 시작해도 늦지는 않는다. 다만 그때 시작을 한다면 더 빨리 준비한 친구들을 따라잡기 위해서 내가 2배, 3배 노력할 준비는 해야 된다. 근데 이 자신감과 멘탈은 짧은 기간 안에 좋아지기가 좀 어렵죠. 예고 입시가 다가왔을 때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항상 뭔가 쫓기듯이 준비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뭘 하든지 간에 뭔가 쫓기듯이 하면은 제대로 되기가 참 어렵거든요. 물론 운이 좋아서 때가 맞아서 그 기간을 잘 타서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기는 좀 어렵다라기보다는 그게 일반적이고 평균적인 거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. 스스로의 뭔가 고민하는 시간도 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무조건 연기를 했다고 입시를 준비했다고 모두가 다 연극영화과를 가고 모두가 다 배우가 되는 건 아니고 그 안에서 그런 고민하는 시간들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런데 계속 너무 앞에 보이는 것만 내가 해결하는 목적으로 조급하게 조급하게 준비를 하다 보면은 놓치고 가는 것들도 많고, 그리고 그 일이 해결됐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또 어떠한 문제들이 벌어지는데 그런 문제들을 본질적으로 볼 수 있는 눈들이 없죠. 해결 능력도 부족하고. 실제로 예고 입시 심사장에 가면은 뭔가 좀 여유가 있는 친구들이 확실하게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다 보여주거든요. 중학교 3학년 초반부터 준비한 친구들은 괜찮은데 중후반, 특히나 중반을 넘어가서 후반부로 가면은 스스로도 뭔가 이렇게 쫓기듯이 준비를 하고, 또 옆에 친구들을 보면은 뭔가 저 친구들은 준비가 나보다는 잘 되어져 있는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계속 조급함을 가지게 돼요. 그러면 그 조급함이라는 감정을 가지고 연기를 배우다 보면 불안해 보일 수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. 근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했지만은 연극영화과 입시는 인간관계거든요. 이 학생이 우리 학교에 들어오게 되었을 때 얼마큼 성실하게 하는가, 열심히 하는가, 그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물론 처음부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면 정말 한두 달 준비하고도 합격되는 친구들이 있고요. 실제로 그렇게 합격생을 배출해 본 경우도 있고, 오랜 기간을 준비해도 그런 집중력이라고 할까? 멘탈적인 부분들이 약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오랜 시간을 투자하는 게 맞다고 전 생각이 들고요.
예고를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서 5월달부터 준비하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. 보통 4월달에 이제는 중간고사가 끝나기 때문에 중간고사 끝나고 이걸 선택하는 친구들이 있죠. 근데 그 중에서도 공부를 잘했던 친구들, 좀 기본 집중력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때부터 준비해도 그 전부터 준비했던 친구들보다 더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집중력도 좀 부족하고 아니면 공부 집중력은 좋은데 뭔가 스스로를 이렇게 드러내는 거를 굉장히 어색해하는 친구들이 있죠. 근데 그런 친구들일수록 더 시간적, 노력적 투자를 많이 해야 되겠죠. 또 예고 입시를 준비하면서 합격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기의 성향과 맞는 예고를 가는 것들도 되게 중요해요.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아, 이 학교가 유명하니까 난 이 학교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물론 목표가 있다는 건 되게 좋지만 3년을 다닐 학교인데 자기의 성향과 나를 더 잘 이렇게 성장시켜 줄 수 있는 곳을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고 선택하는 기준에 있어서도 조금 더 넓게 또 깊이 바라보시고 선택하면은 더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되게 똑똑하시고 생각이 있고 또 자기 자녀에 대한 혹은 스스로에 대한 되게 사랑과 관심이 많으신 분이어서 저는 이 영상을 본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이가 이 배우 분야에 고민이 있다라고 하면 좀 진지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고 전문가들과의 상담을 통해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는 걸 추천을 해요. 부모님이 생각하는 거랑 또 아이가 생각하는 거랑 또 이게 전문가가 봤을 때랑은 또 이렇게 다른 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상담을 받아보셔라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왕이면은 하루라도 빨리 더 준비하는 게 아이들의 어떠한 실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정서적, 멘탈적으로도 관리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더 좋다. 기간적으로 뭐 3월, 5월, 뭐 6월까지 절대 늦지 않다. 다만 그때 준비하면은 남들보다 두세 배 더 열심히 할 준비를 해야 된다. 근데 이제 한 달 남겨두고 두 달 남겨두고는 정말 그거는 어렵다. 실력적으로도 어렵지만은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, 단 내가 정말 뭐 성적이 엄청 뛰어나거나 외형적으로도 되게 좋은 조건을 갖고 있다 하면은 한두 달 남겨놓고도 충분히 그런 가능성으로 뽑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뭐 도전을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남은 기간 동안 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셔서 다들 원하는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